네, 저희는 양양으로 캠핑 갑니다.
납량 큰캠.
양, 양양 저기 아직 오픈 안 한 캠핑장 저기 크리스마스 캠핑 갑니다. 열다섯 팀 통으로 빌려서. 준홍이 서홍이도 여기 뒤에 타 있고요. 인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가기 전에 호두과자 사러 왔습니다. 천안 호두과자. 휘낭금이 맛있어요. 아, 맞다. 우리
경호야.
어, 여기 찍고 있습니다. 인원이 많다 보니까 좀 밥차를 불렀습니다. 텐트는 그랑베르크 두 개 도킹했어요. 어, 안녕.
자, 조금씩 당겨, 조금씩만 당겨, 조금씩만, 조금씩만.
아,
뭐야, 여기. 얘들아, 사이좋게. 어. 천천히. 저희가 풀까요? 얘를 퍼줄까요?
다름 품던 그 말로 멋진 옷을 지어 입곤 텅 빈 방에 누워 잠이나 잤지. 이름도 모르는 꽃에 내 멋대로 붙여본 꽃말 손대지 말아요. 그저 눈으로만 바라봐요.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.
한마디 하고 저기 산타 마을에서 잘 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선물을 나눠주러 왔어요. 자, 다 같이 박수!
이, 일. 와, 힘들.